안녕하세요, 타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클랜의 운영자이자 귀염둥이 소유의 예, 그레이브즈, 요즘 이렇게 라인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그레이브즈를 많이 플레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좀 원딜러로서 뭐가 부족한지, 그리고 <clears throat> 앞으로 어떻게 고쳤으면 좋겠는지 한번 지켜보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좀 게임을 빨리 돌리겠습니다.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인전 단계에서는 씨에스도 잘 수급을 하고 굉장히 잘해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약간 무빙이나 피지컬적으로 나쁜 면은 없다고 항상 생각을 했는데, 이 선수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약간 어이없는 데스가 참 많이 나오는 선수죠. 한번 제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을 보면 <clears throat> 럭스가 기한을 타고 있고 미드 쪽 아래에 시야가 없기 때문에 피들이 이제 미드 아래쪽으로 충분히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미드 아래쪽에 적정거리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시야가 없을 때는 우리 삼거리에 꼭 와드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와드가 안 돼 있죠. 그리고 <clears throat> 원딜은 지금 여기다 박았고 서폿은 그게 있었어요. 토템이 있었는데 박지를 않은 거죠. 잠시 게임을 일시 정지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을 보면 쓰레쉬랑 그레이브즈가 둘 다 토템을 가지고 있는데 용 앞에 시야 빼고는 이렇게 저희 삼거리 쪽에 시야가 없어요. 미드 쪽 bottom 라인에 이쪽에 우리 적정거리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인전 전체적으로 블루팀에서 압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라인전에 더 집중을 하느라 시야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야가 확보 안 된 타이밍에는 이렇게 라인전을 하다 보면 둘 다 토템이 떨어지는 타이밍이 있어요. 시야 확보가 안 되는 타이밍이 있는데 이때는 아무리 이기고 있다고 하더라도 빠르게 라인을 밀고 정비하는 타이밍을 가지는 게 좋아요. 아마 비에프 뜨는 타임 정상적으로 라인전을 하고 뭐 씨에스 수급을 했을 때 비에프쯤 뜰 때는 시야 확보가 원활하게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타이밍을 보고 원딜러가 이제 템이 어느 정도 비에프 정도 뽑을 수 있는 그레이브즈 기준으로 비에프를 뽑을 정도로 템이 그게 나온다면 곡괭이도 괜찮고요. 그, 어, 비에프도 괜찮고 일단 템이 나오는 시점에서 빠르게 집을 귀환을 갔다가 시야 확보하는 게 제일 먼저 중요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고-, 제드도 육 렙을 찍었죠. 육 렙을 찍었고 충분히 bottom 쪽으로 갱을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취약하게, 시야가 취약하게 있는 상태 이 자체가 별로 조-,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 피들을 봤기 때문에 피들이 이제 피들을 보고 이 상황에서 차라리 헤카림이 텔을 타지 않는 한 빠르게 그냥 뒤풀을 쓰고 도망쳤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부분도 약간 아쉽네요. 만약에 바로 디플을 쓰고 살았더라면 좀 조금은 게임 구도가 틀려질 수도 있었죠. 이것도 되게 간당간당하게 잡았어요. 뭐 피즈 마나가 한 번 더 있었더라면 막 이 정도로 약간 간당간당하게 싸웠죠. 그래도 결과적으로 이득을 챙겼죠. 그리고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구 분 십육 초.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드레이븐 룰루 이 조합은 타워 다이브에 굉장히 용이해요. 룰루가 뭐 어그로를 끌어주고 적당히 어그로를 끌어주고 딜을 넣을 경우에 이제 그레이브즈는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서폿이 로밍 간 거를 레드팀에서 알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 타워 다이브를 하려고 시도를 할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궁이 없었다면 타워 스펠도 없죠. 아예 완전히 타워 밖으로 빠지거나 아니면 궁이랑 산탄 사격을 이용해 가지고 빠르게 라인 클리어를 해, 해주는 게 더 중요했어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것도 못했죠. 그냥 타워를 끼고 뭔가를 하려 했는데, 이거는 원딜러가 항상, 원딜러 서포트 항상 둘 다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제 쓰레쉬도 이 점을 충분히 간과했다면 굉장히 큰 잘못이고, 원딜러도 둘 다 알고 있었어야 돼요. 둘 다. 내가 로밍을 가면 그레이브즈가 다이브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궁으로 라인 클리어를 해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하거나, 원딜러의 판단이 안 섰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도 어이없이 킬을 줬죠. 그리고 이 부분인데, 굉장히 이니시를 잘했죠. 굉장히 잘 싸웠어요. 이거는 그레이브즈도 이제 드레이븐을 이렇게 kiting을 해가지고 정말 딜을 잘 넣었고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했어요. 그리고 일단 여기서 문제점은 누가 봐도 알겠죠. 약간 필요 없는 플래시. 원딜러나 이제 딜러한테 플래시는 정말 하나의 생명이라 생각을 하면 돼요. 어차피 이제 금방전에는 다 잡는 가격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만약에 드레이븐을 정말 죽일 수 없다면, 근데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각이긴 한데 정말 죽을 수 없는 각이 생겼을 때 뭐 플래시를 쓰면 상관이 없는데 금방전에 그냥 룰루 막타를 때리기 위해서 한 번 더 볼게요. 여기서 굉장히 딜 잘 넣고 있어요. 예, 필요 없는 플래시죠 이게. 크게 약간 킬이나 씨에스에 약간 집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항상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해요. 그리고 한타 때 쉽게 죽어요. 어이없이. 원딜러한테는 플래시가 하나의 생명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플래시가 싸, 살아있을 때는 원딜러가 좀 더 다양한 플레이가 나와요. 한타 포지셔닝이나 그럴 때 플래시가 있는 거는 약간 딜러에게 천지 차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드 라이너로서 이제 플래시가 있을 때는 <clears throat> 웬만해서는 그냥 용싸움이나 그런 때 충분히 어그로를 끌고 플래시를 씀으로 인해 가지고 한타를 무조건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금 이걸 보시면 이게 어디서부터 시-, 이게 약간 씨에스 증후군이라고 씨에스 먹으려다가 죽는 케이스죠. 다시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깔끔하게 헤카림이랑 뭐 스카너가 와가지고 밀어줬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한 번 더 자세히 볼게요.
타워피가 굉장히 많았어요. 거의 풀피 상태로 있었는데 귀환을 타야 되는 걸 알면서도 앞에 오는 씨에스의 그 유혹을 참지 못하고 다시 앞으로 가는 모습. 적 bottom 조합이나 상대편 챔피언의 특성에 대해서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지금 룰루 같은 경우에도 기동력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냥 죽었죠. 이거는 어이없이 굉장히 정말 세상에서 가장 안 좋은 플레이 중에 하나예요, 저게. 그리고 이 용싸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분은 약간 룰루를 킬 따라 룰루 딸피를 보고 약간 플래시를 쓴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아까 제드가 여기 스킬을 쓰면서 제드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제드가 들어오죠. 그래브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여기서 가장 필요한 지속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자, 다시 한번 자세히 볼게요. 여기서 그레이브즈가 빨리 뽑기를 쓰면서, 일단 빨리 뽑기는 욕먹는데 별로 쓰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저걸 뽑는다 해서 한 대 더 치거나 그 정도지. 그리고 제드가 있음을 충분히 알고 있었어야 되는데 금방 전에 제드가 시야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타는 이겼지만은 이 한타를 이기고 충분히 오브젝트를 더 가져갈 수 있었어요. 뭐 여기라든지 타워를 만약에 그브가 살았더라면 가져갔겠죠. 이거는 무난하게. 굉장히 약간 챔피언 하나하나의 킬이 날 때 굉장히 그게 그 다음 효과가 큰데, 그 중에서도 원딜러는 오브젝트를 챙기기 위해서 굉장히 필요한 존재예요. 자기가 그냥 죽고 한타를 이겼다 해서 뭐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의 그게 플레이가 아니었어요. 지금은 정작 자신은 한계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한타 포, 이제 구도가 전체적으로 너무 잘 들어갔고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겼지만 좀 많이 아쉬웠죠, 이것도. 그리고 지금도 약간 쓰레쉬가 로밍을 간 상태, 간 상태고 그레이브즈 혼자 있죠? 이건 좀 아까 전에 깨달음으로 이제 좀 깨달은 것 같네요. 지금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아마 다음 게임을 하다 보면 또 까먹을 것 같아요. <laughs> 자기의 뭐 서폿 로밍이 요즘에 대세긴 한데 항상 서포터도 원딜러도 둘 다 약간 생각을 하고 있어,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저기 다이브가 가능한지, 우리 정글러의 위치가 어디쯤에 있는지, 내가 이렇게 타워 다이브를 당할 상황을 아, 맞닥뜨렸을 때, 지금도 굉장히 안 좋죠. 씨에스 증후군에 의해 가지고 지금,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만약에 룰루가 빠르게 와가지고 그레이브즈를 두, 드분이랑 둘이서 순삭을 했더라면 이 구도도 잘 몰랐던 거예요, 솔직히. 지금도. 보겠습니다. 여기서 막 싸우고 있죠. 근데 우리 드레이븐은 지금 열심히 towering을 하고 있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팀 조합을 봤을 때 스플릿을 해야 되는 거는, towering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건 솔직히 헤카림이 좀 더 낫고요. 그리고 그레이브즈는 항상 <clears throat> 이렇게 싸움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뒤늦어요. 항상 약간 씨에스나 이런 거에 좀 많이 따라다 보, 따라다니다 보니까 정작 이렇게 지금 골드 차가 만골드 차이 이상이 나기 때문에, 만골드 차이 정도가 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백업을 늦게 간다고 해서 뭐 우리 편이 뭐 한 번에 전멸할 위험은 없는데 거의 피들스틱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도 항상 좀 팽팽한 게임에 있어가지고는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확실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항상 적의 암살자가 있으면 적의 암살자랑 거리를 두고, 거리를 두면서 니 죽고 내 죽자 이런 식의 플레이는 절대 안 돼요. 원딜러는 가장 마지막까지 거의 생존을 해야 된다는 약간 의무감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 이 게임은 약간 지금 전체적으로 끝났는데 좀 유리 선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평가를 하자면 약간 대치 구도에서의 kiting이나 개인적인 피지컬적인 면에서는 뭐 플레, 뭐 다이아, 하위 티어급 별 차이가 안 나요. 이거는 모든 뭐 브, 아, 브론즈는 아니죠. 약간 실버, 골드, 플래티넘 이 정도 유저 중에서도 충분히 다이아급 이상의 플레이를 라인전이나 피지컬을 가진 선수들이 많아요. 그렇지만은 그 선수들이 가진 약간 맹점 중에 하나는 한타 구도나 게임을 전반적 전체적으로 볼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가 뭘 해야 되는, 자기가, 자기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개인적인 피지컬은 좋으나 뭐 암살자 조합이라든지 그럴 때 뭐 일단 자신의 포지셔닝, 포지셔닝, 포지셔닝이나 전체적으로 게임을 읽는 능력, 약간 맵 리딩 능력 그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피지컬은 높으나 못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기는 게임도 자기가 없어서 뭐 한타를 진다거나 좀 판단력이죠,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그런 것만 올리면 굉장히 kiting이나 뭐 피지컬은 좋기 때문에 충분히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약간 씨에스의 압박을 버렸, 버렸으면 좋겠어요. 씨에스의 압박을. 지금 게임 전체적으로 계속 봤는데 뭐 그레이브즈가 어떤 타이밍에 미드로 합류를 해서 어, 아, 그러니까 그레이브즈는 항상 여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팀이 몰려갈 때 빼고는 항상 혼자서 bottom에 있었어요. 라인이 어떤 큰 간에. 뭐 라인이 <clears throat> 이제 약간 이 정도 가 있는 상태에서는 룰루 드레이븐이기 때문에 뭐 정글 이런 거 뭐 정글을 빼먹고 와도 괜찮고 미드 쪽 bottom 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 시야를 안 보여주면 안 보여주는 것도 적한테는 약간 중요하거든요. 적 딜러가 눈에 안 보인다. 그러면 레드팀에서는 어쩔 수 없이 약간 소극적이져요. 어디선가 그레이브즈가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부터 작은 거 하나하나가 게임에서 크게 작용을 한다는 게 걸 좀 알고 게임을 플레이했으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이게 bottom 타워를 먼저 이제 만약에 우리 팀이 먼저 밀리고 지금과 같이 타워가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다 같이 뭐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어요. 다 같이 가서 타워를 깨는 방법도 있지만은 다른 곳에 압박을 주고 다른 곳에서 한타를 이기고 빠르게 bottom을 가서 민다거나 아니면 국지전 여기서 이렇게 용앞이나 이쪽에 싸움이 많이 벌어지죠. 이쪽에서, 이쪽 시야에서 이쪽에서 싸움을 이기고 가서 민다거나 mid top 타워가 나갔기 때문에 bottom 타워는 어, 어떤 순간에 한타라든지 용싸움을 하고 나면 저절로 나가게 돼 있어요. 누군가 가서 밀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약간 요즘 top 플레이어나 bottom 플레이어 중에 카-, 무조건 자기 라인만 이렇게 라인 상황이 어떻든 간에 가다가 정작 팀의 합류 타이밍이 늦어지는 플레이어들이 많은데 그거를 잘 잡아야 돼요. 네. 이상 녹화는 중, 아, 녹화 종료하겠습니다.